이번 광저우 전시회는 정말 볼 게 많았습니다. 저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먼저 전시회를 참여를 하면은 여기서 입구에서 바이어 카드를 만들어야 됩니다.
아, 지금 카드를 잃어버려서 다시 만드는데 여기 보시면은 200위안이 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7년 전에 있었다가 이번에 잃어버려서 재발급을 200위안을 내고 만들었습니다.
실리고 무료인데.
그리고 이제 중국 직원 같은 경우 들어오는데 700위안 정도 비용이 듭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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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서 한 1시간을 넘게 기다렸어요. 자, 그리고 전시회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전시회장은 5관까지가 있는데 층별로 하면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잠실 주 경기장의 10배 정도 크기고요. 저는 3박 4일 동안 10분의 1 정도의 구역을 돌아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무식하게 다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그렇게는 안 다니고 있어요. 솔직히 다리가 너무 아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뭐 편의시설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고요. 이때는 오전이라서 기분이 좋아요. 재밌어요. 왜냐, 다리가 별로 안 아프거든요, 아침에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이제 돌아다니시다 보면 아셔야 될 게 신제품을 이제 알아내고 그리고 이 무역회사, 공장 이걸 좀 구분을 해야 돼요.
그지? 특허 제품이지? 실리콘 네온이야 이게? 실리콘? 아, 실리콘이야?
저는 뭐 화려하게 있는 부스는 잘 안 들어갑니다.
저 실리콘이고 저기는
그런 경우는 거의 다 무역회사가 많아요.
HCP
근데 이렇게 조그만 부스인데 뭐 특허 제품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 수량도 괜찮으면 계약을 합니다.
루미너스. 이거 뭐 볼품도 여기 볼 수 없고 저거 좋나? 이거 보기가 좀 어렵나?
사실 뭐 수량이 많이 줄었다고 해도 품목마다 뭐 500개, 1000개씩 하면 뭐 두세 공장만 해도 돈이 뭐 수천만 원 나옵니다.
어우, 무서워. 아, 이게 실리콘이네, 그죠? 실리콘이네. 실리콘.
이 제품은 특허가 있어서 아답터가 필요 없다고 해요.
실리콘.
그리고 가격, 수량 모두 다 괜찮았습니다.
이거 좀 괜찮다, 이거. 이거 실리콘이네.
그래서 계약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제품 좋은 거 많다.
이렇게 계약 의사를 밝히거나 계약을 하면 이 세일즈 매니저들이 사진을 찍어달라고 해요.
이거? 그래, 이걸로 보자.
<laughs> 제가 사진을 찍어달라 그런 건 아니고, 네, 이렇게 자세하게 저희 중국 직원한테 통역을 시켜가지고 내용을 잘 알아냅니다.
이거, 아, 원한대.
추억으로 이렇게 사진도 한 장씩 찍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해외 브랜드를 중국이 생산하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들은 1년 계약으로 해서 유통권을 따낼 수도 있습니다. 지나다니다 보면은 처음 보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뭐 물어보고 수량, 뭐 가격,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번에 조명 쪽에서 이 태양광 가로등 금액이 되게 비싸요. 이런 걸 7, 80만 원 하는데 이거를 좀 유심 있게 봤습니다.
밥 먹기가 불가능할 것 같아.
그리고 페어장에 가시면 점심은 웬만하면 드시지 마세요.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여기서 줄 서서 기다리는 데만 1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요거 하나 먹으려고 2시간 기다렸던 겁니다.
어차피 그 화면은 주문 생산일 거 아니야.
여기서도 이제 한국의 유통회사라고 얘기하면서 아주 좋은 조건으로 상담을 받았어요. 이렇게 비싼 물건도 수량을 많이 안 하고 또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돌아다녀서 신제품 그리고 그 공장의 특허 제품을 이렇게 알아내고 상담을 받아요.
그러니까 아까 그거는 이브맨 거 얘기하는 거지? 이것도 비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세 개 합쳐갖고 500개 있는데.
그래서 금액이 좀 나가는 것들은 섞어서 좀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러면서 수량도 줄이고 가격을
다 샀는데? 오케이. 섞어서 볼게.
좀 더 이제 경쟁력 있게 받으려면 공장을 좀 찾아가서 또 합의를 좀 하면 돼요.
어,
그리고 공장까지 찾아오면 거의 대부분의 공장 사장들 직원들은 반갑게 맞이를 해줍니다.
음,
요런 것도 제품 세 가지를 섞어서 500개 견적을 제가 받았어요.
이거 되게 괜찮다.
예, 돌아다니 보면 거래처에서 물건을 어디 공장에서 산지 또 알 수가 있어요.
아, 이 공장에서 했나 보다. 음,
이번에 정말 반가웠던 분입니다.
어, 어, 알아. 내가 왜 이걸 파냐면, 내가 그때 진짜 열심히 돌아다녔거든?
제가 30대 중반에 여기 왔을 때 이분하고 제가 좀 대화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특이한 디자인이 이쁜 데가 여기였어.
혼자 와가지고. 이분이 영어도 좀 잘해요. 그래서 몸 비틀면서 대화를 했었는데 이분하고 정말 거래를 하고 싶었었거든요.
요만했어. 어, 어,
근데 여기서 만나서 이분하고도 이제 계약을 하기로 했어요.
아, 디자인이 죽여, good.
이분 공장은 닝보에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1000명까지 직원이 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를 겪고 나서 반으로 줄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걸 차라리 물어봐. 한국에 납품 안 하고 있는 가방도 그럼 좋지.
그래서 아드님하고 둘이서 이렇게 부스를 나온다고 합니다.
어.
여러분이 볼 때 부스가 크면 뭐 돈이 많거나 뭐 큰 공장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부스가 큰 곳들은 무역회사가 좀 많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납품 안 하는 가방이면 좋지. 어.
공장에서 파트너십을 열어가지고 본인들이 유통하려고 이렇게 무역회사가 나온 경우들이 많고, 오히려 이렇게 조그만 부스에 공장 사장들이 직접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공장 사장들하고 다이렉트로 거래를 해야 좀 잘도 해주고 그리고 수량 금액도 좀 괜찮게 받을 수 있어요.
그 신제품이 있는 것 좀 보여달라고 해.
일단 뭐 무역도 친해지는 게 좋죠. 뭐 밥 한 끼 먹고 술 한 잔 먹고 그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사장님이 제가
7년 만에 봤는데 얼굴이 좀 변하긴 했네요. 저도 많이 변했지만요.
특징이 온라인
그래서 일단 4가지 가방을 1000개로 계약금 30% 정도 보내고, 그리고 이제 다음 달 12월 초에 여기 닝보 공장을 제가 방문한다고 얘기는 해놓고 돌아왔습니다.
알마니 그 디자이너 출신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 가방을 진짜 하고 싶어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떻게
이분 가방들이 한국에 유통되는 가방도 있는데 없는 것 같은 경우 디자인이 괜찮은 게 많아요.
여기 거래를 이거를
그래서 정말 여기서 앉아서 한 1시간 정도 얘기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괜찮은 제품이 많이 나오면 우리한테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
느껴지는 게 좀 그때도 마음에 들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여유도 있고 디자이너 출신이라서 한번 거래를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우리가 유통을 시작하니까. 어, 제품이 내 눈에 지금 너무 이것도 지금
열심히 돌아다니면 저같이 웹 디자인을 직접 하는 사람들은
이거? 신제품이네.
신제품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금액대도 웬만하면 제가 다 압니다.
이게 그러면 지금 이걸로 연결하면
이 제품도 신제품인데 이거는 진짜 솔직히 금액이 비싸서 지금 try 중인데 비싸긴 너무 비싸더라고요.
아, 랜턴이 무거운데 이렇게 잘 붙어 있는 거잖아 지금.
근데 일단 굉장히 좀 스펙이 좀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지금 고려 중입니다.
야, 이거 진짜 좋다 이거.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니고 신제품을 아는 사람들한테는 이번 전시가 되게 재밌었어요. 볼 게 많았으니까요. 요렇게 큰 부스에 있는 회사들이 좀 무역회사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무역회사들도 지방에서 오면은 전시회 지원도 받고, 특히 이번 전시회는 상반기 전시회가 너무 별로였다는 혹평이 많아가지고 중국 정부에서 지원금을 받아서 나온 공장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건 무슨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전기 스위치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여기 가서 처음 본 거예요. 근데 가격하고 수량이 너무 괜찮고 품질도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여기는 뭐
팔리는지 안 팔리는지는 출품해보면 소비자분들이 또 평가해 주는 거니까요. 이런 게 오히려 좀 좋은 거예요. 이미 팔리고 있는 거는 별 메리트가 없어요, 솔직히. 안 팔려본 물건을 가지고 와서 출시를 하는 게 더 좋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하루 정도의 전시회를 보여드렸고, 이번 영상을 이 끝이 아닙니다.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